오늘은 떠먹여주는 5급 단어 가운데 한글자 3성, 남색 37개를 학습하겠습니다.
今天是非常容易学习的 HSK 5级单词，一个字三声，蓝色，37个。摆、
놓다, 배치하다, 흔들다,
踩、
밟다, 짓밟다,
炒、
시끄럽다, 떠들썩하다,
吵、
볶다,
丑、
못생기다, 추하다, 흉하다,
挡、
바람 등을 막다, 가리다, 덮개, 가리개,
顶、
매우, 꼭대기,
躲、
송이, 조각, 꽃, 구름 등을 세는 단위,
搞、
하다, 처리하다, 종사하다,
滚、
구르다, 뒹굴다, 굴리다,
喊、
소리치다, 고함치다,
夹、
갑, 단단한 껍데기,
剪、
줍다,
砍、
도끼 등으로 찍다, 삭감하다,
某、
어느, 아무, 어떤 사람,
匹、
필, 말이나 비단 등을 셀 때,
钱、
얕다, 좁다,
抢、
빼앗다, 앞다투어 무엇무엇하다,
取、
장가들다, 아내를 얻다,
软、
부드럽다,
撒、
뿌리다, 엎지르다,
傻、
어리석다, 고지식하다,
手、
시작, 머리, 우두머리,
数、
세다, 헤아리다,
甩、
휘두르다, 내던지다,
锁、
채, 동, 집이나 학교 등을 셀 때,
锁、
자물쇠, 잠그다,
吻、
입맞춤하다, 키스하다,
学、
피,
养、
가렵다,
摇、
물다, 깨물다,
以、
을,
窄、
좁다,
长、
수위나 물가 등이 올라가다,
煮、
삶다, 익히다,
子、
자줏빛, 자줏빛의,
组。
조, 그룹, 짜다. 이제는 성조를 색으로 연상하여 암기하여 보십시오. 색상으로 학습한 것은 서양인들이 한자를 익히는 학습법의 하나라고 합니다. 문교수중국어TV에서 사용한 색은 1성은 검정색이며 2성은 빨간색이고 3성은 남색이며 4성은 녹색이며 경성은 보라색입니다. 단어와 성조가 생각이 나지 않을 때는 색을 연상하여 보십시오.